제가 저번에 택을 잘 받지 못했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연지기님이 용도에 맞지 않는 망치를 주셨습니다. 띠용! 저희 구독자 태군별님 감사합니다. 이걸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군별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노브랜드에서 캠핑 음식을 준비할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또 데리야끼고 이쪽이 옆에.
보여줘.
어우, 꼬치 어묵 먹자고. 와, 됐지 다. 응, 끝.
끝. 보조! 보조! 보조!
무슨 거죠?
폴대를 펴주도록. 완성. 오늘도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노브랜드에서 캠핑 음식을 장을 보고 왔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캠핑장에서 이렇게 거창한 요리 같은 거는 그렇게 많이 해먹는 편은 아니에요. 뭐 그거는 뭐 연두가 이렇게 놀러 왔는데 뭐 요리까지 이렇게 하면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캠핑 나왔으면 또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볼게요. 여기 상당히 물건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콜라가 여섯 개들이 노브랜드예요. 있는 거 이천삼백팔십 원. 할라피뇨예요. 할라피뇨에 이천이백팔십 원. 피클 이천팔십 원. 자, 그리고 맥주 두 캔 같은 경우에는 하이네켄과 찡따오를 한 캔씩 각각 샀어요. 이천사백팔십 원씩. 꼬치어묵이에요. 꼬치어묵 같은 경우에는 뭐 육수도 두 봉지 들어있고, 음, 사천구백팔십 원. 열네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이에요. 숯불 매콤 닭꼬치 만 삼천팔백 원. 가성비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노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럼 저희는 먹겠습니다. 끝!
끝!
이제 먹어도 돼. 자, 먹어보자고. 짠!
짠! 짠, 짠, 짠!
음! 음, 음, 차가워.
응, 차가워. 응, 차가워.
좀 더 할까?
응. <laughs> 음, 짱인데?
음, 어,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찍어 먹어봐.
마요네즈 찍어 먹어봤어?
응, 응. 아, 진짜 맛있다. 완전 기대 이상인데?
어, 이렇게 먹다가 할라피뇨가 먹고 싶으면 이렇게 또.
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빠, 이제는 음. 황사 마스크를 써야 돼.
<clears throat> 뭐 케이에프 구십사?
응, 응.
어, 그지.
얼마라 그랬지?
그게 한 장에 삼백오십 원인가?
삼백오십 원?
어, 어.
싸네? 몇 장 들어있어?
그게 어.
한 박스에 오십 장? 그러면 얼마지?
곱해 빨리. 삼백오십 곱하기 오십 해. <laughs>
<laughs> 삼백오십 원, 열 장이면 삼천오백 원.
어.
곱하기 오십 장 해봐.
해봐.
열 장에 삼천오백 원, 백 장에 삼만 오천 원.
오십 장 들었지.
오십 장 넣었지? 빨리.
만 칠천오백 원. <laughs> 이거 어려워 이게?
다른 건 다 잘하는데 <laughs> 산수는 좀 어려워.
<laughs> 이게 산수도 아니야.
<laughs> 아니, 숫자만 들으면 여기가 하얘져.
딴, 딴 때도 자주 해지던데.
오빠!
어? 왜? 알았어, 일단. <laughs> 이미지 관리한다 이거지? <laughs> 먹자고. 많이 먹어.
나 안 먹을래.
많이 먹으면 산수 잘할 수 있어.
<laughs> 저희가 원래 맥주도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네, 저희는 오직, 오로지 처음처럼 파거든요.
아, 저는 원래 술은 잘 못하고요.
하는 걸. 하자고. 연두 고생했는데, 음, 이번에. 아, <laughs> 아, 우리 엄마 보고 있다고 너무 그러지 마.
저희 오빠. 술 먹을 때마다 항상 눈치를 봅니다. 저희 어머님이 구독자시거든요.
<laughs> 연두는 시댁에 가면은 술을 한 잔도 안 마셔요.
<laughs> 못 마셔요.
컨셉 잡았나 봐요.
못 마셔요.
<laughs> 하는 걸. 하자고. 연두 고생했는데, 음, 이번에.
우와, 청양고추 좀 넣자, 오빠.
음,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청양고추 알레르기 있어.
오빠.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안 넣으면 반칙이야.
응? 아, 그냥 그러면은 있잖아. 이따가 먹으면서 그냥 입에다가 청양고추 하나씩 넣으면 안 돼?
응.
어? 아, 나 이거 알레르기 있는데 진짜. 매운 거 왜 이렇게 좋아해? 음, 괜찮네. 아, 뜨거워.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국물이 끝내줘요.
그러니까 밑반찬이 딱이네.
이거 뭐야?
이거 뿌르니까
어떻게 먹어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되지.
그럼 잠깐만 들어봐요. 이거 들어봐요.
이거 뜨거운데 이걸 어떻게 들어? 뜨거.
오뎅 들어봐요. 뭐해 오빠?
아, 들으려며.
<laughs>
<laughs>
오뎅 들어주세요.
아, 아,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 진짜.
아, 그거 알아들을 수 있어? <laughs> 여러분, 알아들으시겠어요?
<laughs> 장난 좀 그만 쳐.
연두는 보면 말을 좀 애매하게 하는 경향이 있어. 추울 땐 무조건 구워야 돼.